그런 느낌이 드는데. 라이터 뭐야? 담배 끊었는데 이건 뭐지? 음.
Fit the size.
이번 컨텐츠는 월간핏! 내가 저번 달에도 많이 입고 올 겨울에 많이 입을 것 같은 아이템들을 소개해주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 영상을 자주 보는 친구들은 원체 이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니까 이미 알고 있을 건데, 또 시간 없는 친구들을 위해 형이 이렇게 딱 정리해서 컨텐츠로 바로 마련한 거니까 빠르게 보고 넘어가자고요. 빠르게요. 예. 일단 첫 번째 아이템은 내가 이 더블 알엘 twill ball cap을 세 가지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코디 영상에서 많이 녹여내고 있고, 이게 컬러마다 사이즈감이 달라. 그래서 사이즈감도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줄게. 이 셋 중에서 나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거는 블랙, 활용도도 가장 높습니다. 사이즈가 더 잘 맞는 거는 요거야. 데님 컬러가 사이즈가 잘 맞고 요게 사이즈가 가장 좀 안 맞아. 그러니까 귀에서 거리가 가장 길다. 근데 색감적으로 활용하기 좋기 때문에 많이 착용을 하고 있어. 핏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검정 먼저 내 대가리로 들어가 볼게요. 야, 이런 느낌이에요. 코디 활용도 좋고 담백한 캐주얼 코디에 클래식 한 스푼 넣어주기에 괜찮은 아이템이어서 자주 활용을 하는 것 같아요. 다음은 요 데님 소재로 된 거. 요것도 빈티지한 느낌 가져가고요. 활용도는 블랙보다 살짝 떨어지지만 포인트로 활용하기에는 정말 좋은 볼 캡이다. 한번 이렇게 싹 봐주시고, 그 다음에가 요 녀석인데 이 컬러감도 아주 좋아. 근데 사이즈감이 요거는 사실 좀 작아. 잘 어울리지는 않지만 그냥 깐지로 쓰는 거야. 그게 깐지의 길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twill ball cap 요거 세 가지 선에서 일단은 정리를 해보자고. 어. 다음은 바로 안데르센 안데르센. 이거는 도련님 같은 느낌이 있는 니트거든. 그래서 화려한 코디를 별로 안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추천을 해주고 싶어. 담백하게 코디하고 싶은데 뭔가 퀄리티가 있는 감성지게 가고 싶다 하는 사람들이 잘 어울릴 만한 가디건이고, 좀 까끌까끌 거리기도 하고 갑옷 같은 쫀쫀함 때문에 뭔가 귀공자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주 뭐 그냥 탄탄한 질감, 독자적으로 개발한 이 짜임, 아주 그냥 으뗀다고 보면 되는 아이템이고요. 가격이 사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서 저렴한 가격은 절대 아닌데 한번 구매하면 내구성이 원체 좋아서 변형 없이 꾸준하게 옷장에 두고 입을 수 있을 만한 아이템이다. 고급스러움, 담백하게 가고 싶다는 사람들은 이런 걸로 가주시면 됩니다. 소개팅 할 때는 화려하게 입는 것보다는 깔끔하게 이런 가디건 하나 걸쳐주는 게 훨씬 더 괜찮잖아. 질감도 제대로 가져가지고 요거 보풀도 안 일어나더라고. 코디는 내가 다른 영상들에서 몇 번 노출을 했었고, 펑퍼짐한 바지보다는 좀 타이트한 loose tapered fit, regular fit 정도에 매치하는 게 가장 베스트다. 요것도 가격은 조금 있지만 원한다면은 하나쯤 구매해두면 절대 후회는 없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중고로 사가지고 있다가 다시 중고로 팔아도 어느 정도 값어치를 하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은 노운의 플리스 자켓. 추리하게 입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밑단 구겨짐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것들 굉장히 내추럴한 맛을 잘 살렸고 편하기도 하고 따뜻하기도 하고 뭔가 내추럴한 꾸안꾸 무드 내기에도 좋은 것 같아서 겨울에 많이 입을 것 같아요. 특히 캠핑 같은 거 갈 때도 활용하기에 괜찮다. 이 플리스 자켓 근본, 그래 파타고니아로 가고 싶은 사람은 가세요. 하지만 이제는 조금 재미를 추구하고 싶다, 근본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상태에서 괜찮은 플리스 자켓 하나 갖고 싶다 하면은 요 노운 플리스 자켓도 괜찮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 얘기를. 이런 느낌으로 티셔츠 살짝 내가지고 입는 것도 very very good, very very good 그런 느낌이 드는데. 라이터 뭐야?
담배 끊었는데 이건 뭐지? 음, 펑퍼짐한데 잡아줄 때는 잡아주는 그런 느낌 좋습니다. 구매하면은 후회는 별로 안 할 것 같기도. 다음은 더플코트인데 더플코트 제대로 만드는데 구매하려면은 인버티어나 캡틴 선샤인 구매를 하면 되는데 어느 정도 가격선을 유지하면서 근본 못지않게 깐지가 나는 브랜드 뭐야? 말렌. 일 인이 하는 브랜드인데 아 진짜 멋을 아는 사람이라는 게 확 느껴지더라고. 작년에도 리뷰를 했었고요. 이번에 또 리뷰를 하는 겁니다. 왜냐면 입었을 때 촤르르르 이 유연한 곡선, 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인버티어나 캡틴 선샤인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한 느낌이 가득한데 얘는 캐주얼에도 충분히 매치할 수 있다라는 거. 와이드한 팬츠로 매치하기에도 좋아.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을 하고 정말 잘 입고 있습니다. 컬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컬러는 진짜 뭐 으떼는 것 같아요. 이유가 필요 없습니다. 그냥 깐지가 제대로 나버려가지고 사지가 떨려버려서 새끼야. 그냥 한 그루의 나무가 될 수 있겠지만 나는 나무처럼 네 옆에서 기다리겠다. 난 널 품어주겠다 하면서 이제 캐주얼하게 매치할 수 있는 그런 자연스러움이 묻어나는 더플코트라는 거. 핏이 내가 입어본 더플코트 중에서 넘사로 예뻐. 가격을 삼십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지만 더플코트 하나 제대로 된 거 구매하고 싶다 하면은 말렌도 괜찮은 것 같아. 확실히 느낌 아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 그 다음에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마티스 더 큐레이터 하프 집업. 아주 그냥 요긴하게 활용을 합니다. 이것도 한번 리뷰를 하긴 해가지고 그냥 착용 핏만 보여주고 바로 넘어갈게. 두툼하게 남자다운 내음 가져가 주면서 입기에 괜찮은 하프 집업 니트다. 운동을 해서 몸집이 조금 있어. 그런 사람들은 미니멀을 입었을 때 웬만하면 안 어울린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어디다가 소비를 해야 되고 어떤 룩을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친구들이 많아. 그런 친구들은 이런 니트 하나면 남자다운 느낌 가져가 주면서 퀄리티도 챙기고 깐지도 나면서 그런 것들이 바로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내 지인 중에 운동 열심히 하는 친구들한테도 추천해주는 제품이고 컬러 부담도 없고 핏도 잘 빠졌고 몸집이 있는 친구도 남자다운 느낌 가져가 주면서 잘 어울리는 니트니까 감성지기 코디하는 거는 이제 질렸습니다 하는 친구들은 무심하게 요 정도로 입어줘도 괜찮을 것 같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새끼야. 어? 내가 이번에 아티팩츠 광고를 하면서 상의 제품 위주로 추천해줬는데 바지도 제대로 맛집이더라고. 얘네가 이 둥글게 빠지는 쉐입을 잘 빼거든. 그러니까 고가의 청바지들 보면 이 사이드가 볼륨감 있게 이렇게 고실감이 있게 살짝 잡힌 듯한 느낌이 있는데 얘네가 그런 포인트들을 정말 잘 짚어내는 것 같아. 이 쉐입 떨어지는 게 너무 예뻐. 이미 사이트에서는 재고량이 별로 없더라고. 근데 화이트 팬츠가 좀 부담스럽다고 하는 사람들은 흑청으로 가면 되고, 아니다 멋부릴 때는 화이트 팬츠를 입어줘야 제맛이지 하는 친구들은 요걸로 가는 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예. 디테일도 보면은 뭐 나무랄 데가 없는데 검정 색깔 구두 같은 거에다 신으면은 이렇게 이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에 민감한 사람들은 이염 될 만한 가죽 신발들은 좀 피해주세요. 예. 다음은 내가 지금 입고 있는 바지야. 어, 어차피 하의 안 보이니까 바로 벗고 진행을 할게요. 모이프 바지인데 평상시에 사무실에서 편하게 입기에도 괜찮고 보온성도 어느 정도 따라주니까 난방비 절약도 제대로 뭐 되더라고요. 이런 패치 같은 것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잘 맞는다는 느낌이랄까? 편안하게 매치하기 좋은 아웃도어나 레저를 즐기는 사람들한테는 이 바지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어, 아 너무 만족스러워 진짜로. 모이프가 제품 자체를 잘 만들어. 그래서 가격도 이십만 원 초반대, 이십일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고, 이 제품은 진짜 좀 소개를 해주고 싶더라고. 이 안쪽도 보면은 보이지도 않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마감을 정말 신경 써서 한 느낌? 얘는 이십일만 원 받아도 되겠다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들었고, 진짜 편안하게 입는 바지 찾고 있는 사람이라면 모이프로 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국내 브랜드 중에서도 굉장히 옷을 잘 만드는 브랜드로 알려져 있는 브랜드. 이 바지도 아주 제대로 추천을 해드릴게요. 예, 핏도 으띠! 마지막으로 신발 두 개, 스타피쉬. 내가 덩크도 하나 가지고 있고 조던도 네 개를 가지고 있어서 아 내가 신발 컬렉터도 아닌데 이런 거를 살 이유가 있을까 했거든? 근데 구매했어. 포인트용으로 신기에 괜찮은 것 같아. 내가 구매할 때 resell가가 사오십만 원대였다면 나는 구매하지 않았을 거야. 삼십만 원에 지금 사기 괜찮은 조던 로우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됩니다. 이 신발은 내가 굉장히 자주 신고 있어. 컬러적인 포인트도 좋고 해가지고 음, 겨울에 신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신발이에요. 여기다가는 흰색 끈보다는 요 검정색 끈이 더 잘 어울린다는 거, 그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예? 그 다음에 소개할 만한 신발은 뉴발란스 엠 구구공. 이 신발 너무 예뻐요. 싸게 구하면 이십만 원대에도 구매할 수 있지만 삼백 사이즈 요거는 정말 구하기 쉽지 않아갖고 일본에서 삼십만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어. 내가 오칠사가 한 세 개 정도 있어, 컬러별로. 근데 쉐입 자체가 달라서 얘밖에 안 신어. 오칠사 한번 가지고 와볼게. 일단 만듦새나 퀄리티 차이도 분명히 있고 이 컬러 조합이 개사기입니다. 뉴발란스 오칠사는 그냥 귀여운 맛이었다면 얘는 어찌 보면 클래식한 느낌도 가득한 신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오칠사를 정말 만족해서 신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엠 구구공도 한번 노려봐도 괜찮다라는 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끼야. 큐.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